어, 이거 괜찮은데 이거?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백일 퍼센트.
백일 퍼센트.
예.
일 퍼센트는 뭐라고요?
네? 원장님 이뻐서.
아, 예, 감사합니다. 원장님 이뻐서 일 퍼센트. 어, 옆으로 한번 돌아보시겠습니까? 아, 예. 옆으로 또 반대쪽. 뒤로 한번 돌아보시겠어요? 예, 아우, 자연스러워요. 저 보시겠어요?
횡한 데가 많아고 횡한 데를 좀 채우려고 왔어요.
어디가 횡했었죠? 지금 왔을 때는, 아, 정수리 부분.
여기. <laughs>
유전이었나요, 혹시?
아니요, 스트레스. 가발을 썼었죠. 가발도 쓰고 이제 모자도 쓰고.
가발. 음.
그냥 게 아무리 좀 그래서도 좀 그게 좀 표시가 나니까 그냥 좀 이게 좀 이런 게 있고 좀 이제 예, 예,
음. 음. 어, 어, 불편해. 예, 누가 나를 알아볼까봐 불편했는데, 오히려 삭발을 하고 두피 문신하고 나니까 어떤 마음이 드셨나요?
예, 홀가분하지?
언제부터, 몇 차부터 만족스러웠는지.
음, 이게 그러니까 한 사 차, 오 차부터 이거 뭐다 조금씩 이게 나오니까 이제 모양이 나오니까 어, 어, 괜찮은데 이거?
네네네. 어, 이거 괜찮은데.
아, 잘했구나.
아, 어, 네.
불안한 건 있었죠. 이게 솔직히 이제 문신이라는 데서 그게 인식이 있으니까 이게 가발보다는 이제 좀 편하니까 이게 그래서 이제 했는데 이제 하면 할수록 어 이거, 어 이거 괜찮은데 이거?
음, 음, 예, 해볼만 하다.
볼만하다. 해라 그냥 웬만하면 그냥 하는 게 낫다 그냥.
네, 그러면 이제 고민하신 분한테 한마디 딱 해주신다면?
네, 하십시오 그냥.
하시,
아, 이분들이 되게 있잖아요, 꼼꼼하다.
음,
네, 이분들이 그리고 일단 정성을 좀 많이 있잖아 쏟는다. 뭐 있잖아요, 그런 걸 조금씩 있잖아요 느끼게 되더라고요.
네. 아, 감사합니다.
그레이시티 카라 파주점에서 네 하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.
파주점? 응?
왜? 이분들이 참 꼼꼼하고 다 이뻐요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화이팅!
그레이시티 파주점 파이팅!
감사합니다!
<laughs>